자, 이번에는 뇌신의 마법대검, 새로 나온 시즌투 마법대검이죠. 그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 럭키왕 형님 캐릭이고요. 자, 옵션은 스피치와 공속인데 옵션을 확인하지 않으셔도 돼요. 일단 스킬 정도만 쓰는 걸 볼 거니까는 요거를 가지고 사냥용이니까는 사냥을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많이 하는 마테라를 먼저 가볼게요. 전체 스펙 한번 볼까요? 회피 체력 치확, 치확의 치피 체력, 명중 치확 체력, 체력의 치확의 치피. 스펙 너무 좋아요. 명중 방무화공. 아, <laughs> 스펙 너무 좋아. 명중 일피 모속. 스펙 너무 좋은데? 스펙도 좋아. 자, 한번, 야, 사냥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흡혈이 없죠, 지금. 흡혈 하나만 끼고, 어이구. 흡혈 하나만 끼고서는, 잠깐만, 일단은, 어, 루시페르도 가도록 할 건데요. 일단 낮은 지역을 먼저 돌게요. 일단 국민사냥터부터 쫙쫙 올라가도록 하죠, 형님들. 네, 첫 번째 국민사냥터 십일 다시 구. 국민사냥터부터 확인을 할게요. 그리고 뭐 루시페르, 네르갈 뭐 이런 식으로 뭐 하겠습니다. 자, 과연. 자, 집중하겠습니다. 감전! 야! 어, 범위 좋다, 이거. 어, 이거 서리대검 거잖아. 방금 서리대검 이펙트 아니에요, 이거? 개 난타질? 이거, 이거, 이거? 어허. 어, 서리대검 건데? 범위 좋은데요? 자, 감전. 오호! 야, 이 캐릭터 너무 똑똑해. 보스만 점사하는데요? <laughs>
최선을 다한 결과가 좋군.
자, 너무 빨리 끝나서 모르겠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은 올라갑니다. 예. 너무 빨리 끝나면 비교를 할 수가 없어, 인간적으로. 자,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눈사태의 일족전사. 아, 너무 빠르면 비, 이건 우리가 느낄 수가 없잖아. 그죠?
다가오지 못하게 해주마.
어, 잡아보자.
자, 지금 감전이 들어갔거든요. 이거를 보셔야 됩니다. 감전의 내용을 보면은 분명히 기절이라는 내용은 없어요. 근데 감전이 들어가면 애가 이 초 동안 멈춥니다. 보세요. 아니, 죽었구나. <laughs> 자, 다음에 보세요. 이렇게 죽고 그러냐. 대검으로 결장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로는 결장도 해볼만 하겠는데 기절이 걸리니까. 그죠? 해볼만 할 것 같아. 기훈이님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궁을 잘 봐. 어우, 좋은데? 이 대검에는 방무 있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어? 아, 그러니까 스톤이 들어가니까는 별로 안 좋을 줄 알았거든요? 다단이 많아서 방무 괜찮을 것 같아. 어, 먼나님 축하합니다. 어, 치와계 치피 방무 정도 베스트 아닐까요? 사냥용으로? 잠깐만, 잠깐만. 자동 전투 말고 여기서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쫄처리하고, 자, 쫄처리했죠, 형님? 잘 보세요. 집중, 집중. 기절이 보이세요? 가만히 있잖아. 보셨죠? 가만히 있는 거. 에, 이게 뭐야? 찌릿찌릿. 가만히 있는다니까. 어. 에, 뭐야? 찌릿찌릿. 야. 어, 이렇게 또 멈춰놓고 때려야 되죠. 야, 좋은데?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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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자, 때리죠? 멈춰! 어, 이게 뭐야? 찌릿찌릿, 찌릿찌릿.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우. 휴먼 괜찮아진 것 같은데요? 야, 휴먼 유저로서 기분이 갑자기 좋네요. 어, 좋은데? 자, 그럼 사냥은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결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실험 상대 칠칠칠로 와주세요. 예, 결장을 한번 해보죠. 대검으로 결장을 하면 어떨까? 자, 좀 맞아주실 분 오세요. 좀 때릴게요. 자, 바몬드즈님 아주 단골입니다. 어, 아주 단골인데 근데 회피가 있거든? 그래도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야, 기대가 돼. 어우, 같은 대검 대결이야. 이거 재밌겠다. 기절이 유저한테도 걸리면 대박이죠? 과연? 걸리네! 야! 가만히 서 있는 거 봤어요?
보셨나요? 야! 사자운데?
느껴지니 느껴지니 내
야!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한 것 같군.
맘이
이거 일 강이야, 일 강. 이거 형님들, 더 대박인 거는 일 강이야! 어머. 어머. 광휘님, 저 도전하고 싶어요. 도전이요?
혼자 걷는 밤거리가
오케이, 들어오세요.
이렇게
근데 기절이 조금 짧긴 짧아. 근데 기절이 있다는 게 대박인데? 자, 보세요. 기절. 보셨나요? 야, 대박! 데미지 봐. 일 강인데. 와! 어. 울리면 어떡합니까? 근데 시원하네요. 더운데 감사합니다. 당신도 못 때리는. <laughs> 좋습니다. 야. 야!
이별 후에
일 강인데 이 정도 싸웁니다, 형님들. 일 강인데. 이분, 아까 공격력 보신 분 있나요? 공격력이 이분이 얼마면은, 잘 보세요. 이분 공격력이, 잘 보세요. 방금 그분 공격력이 사만 이천이에요, 형님들. 사만 이천이고, 이 캐릭터는 공격력이 이만 이천입니다. 공격력 두 배랑 싸운 거예요, 지금. 보셨나요?
태웠어.
와, 대박. 박수 한번. 야.
미치도록 널
와. 대검 결장 나올 수도 있겠다, 이제.
사랑한 남자가
야. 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죠. 휴먼 마법 대검. 예, 요 정도 보겠습니다. 예, 저랑도 해주세요. <laughs> 갑자기 왜 다들 싸울라 그래.
있었어.
자, 그냥 이분 한번 뚝갑 할게요. 떼치리님. 다들 갑자기 싸우자 그래. 어, 나는 화대보다 좋은 것 같다는 의견. 개인적으로. 좋은데요? 자, 보세요. 기절. 차렷! 사자우잖아, 이거 완전. 와. 느낌 있어. 야, 느낌 있어. 야, 휴먼 좋아졌어. 인정, 인정. 일 강이거든! 들어가세요! 야. 자, 이제부터 휴먼은, 휴먼은 그겁니다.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한 것 같.
결장은 지휘검, 사냥은 뇌신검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되게 좋은데요? 예. 지휘자랑 뇌신검이랑 싸워달라고요? <laughs> 예. 자, 일단은 여기 정도까지 확인하고, 지휘자 대 뇌신검이요? 지휘자 대 뇌신검? 아, 점점 이거 주문이. 자, 일단은 여기까지 확인하고요, 우리 형님들. 자, 그러면은 지휘, 지휘자검 쓰신 분 계세요, 지금? 있으면 채팅으로 저 지휘자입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여기 칠칠칠에서 한번 뚜까 싸워보겠습니다.
그리워 네가 너무 그리워 정신 못 차릴
지휘자이신 분 여기서 저 지휘검입니다. 오 초 기다릴게요. 수문장이요? 오케이. 수문장은 해볼만 하겠다. 보루잖아요. 장난하세요?
만큼 느껴지니
저 일 강입니다. 보루잖아요.
느껴지니 내 사랑아.
<laughs> 자, 일단은 대박입니다. 그죠? 야, 이거 야, 사냥 뽑아야겠다. 와, 안 바뀐 것 같아요. 그죠? 야, 이거는 근데 별로 의미 없는 비교가 될 것 같아요. 지휘검이랑 비교하는 게 어차피 뭐, 뭐 기절 놓고서 뭐 구르기 하면 뭐 이기니까는, 그죠? 예. 제가 봤을 때 지휘검 만나도 이깁니다. 구르기 하면서 싸우면은. 지휘검은 그냥 명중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예. 어, 뭔가요? 벼락둔기랑은 싸우지 않고요. 자, 일단은 마법대검은 근데 사냥용이기 때문에 요 정도만 이제 확인을 하고서는 반고랑 우리 엘프를 보도록 하죠. 반고랑 엘프.